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 더하기에서 또 예쁜 아이들, 큰 아이들 이렇게 또 대품부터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로사로아 파피스 로즈나 아니면 로사로아 요 아이들, 로사로아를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로사로아가 다 판매가 돼서 요 아이들은 다시 재입고가 되어진 아이고요. 로사로아 요 아이는 이제 뭐 이렇게 생겼으니까 또 남아져 있는데요. 요렇게 다시 재입고가 다시 다 되어진 아이들이네요. 파피스 로즈 저라도 이렇게 또 들어와져 있는데, 오, 쌩얼이 엄청 크네요. 요즘 이제 성장하느라고 엄청 큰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완전히 빨갛게 물이 들어야 예쁘겠죠. 지금 보면은 요렇게 30cm, 옆으로 30cm는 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고요. 요게 로사로아는 지금 이제 가격이 지금 적혀 있진 않네요. 여기 철화가 엮여져 있고요. 얼굴 이렇게 큰 아이가 있어요. 요것도 30cm 정도 되는 화분에 이렇게 큰 로사로아가 있어요. 정보가 더 필요하시면은 사장님한테 전화하셔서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라든가 뭐 가격이라든가 지금 적혀 있지는 않은 상태라서 제가 소개만 해드릴게요. 요렇게 둘, 넷, 여섯, 여덟, 10개로 되어진 것 같아요. 요거는 쌩얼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네요. 요게 지금 옆으로 넓은 화분에 숨겨져 있는 상태이고요. 이쪽 뒤쪽에서 보니까 요 아이가 훨씬 더 예뻐 보이네요. 아까 제가 뒤쪽에서 찍었나 봐요. 이렇게 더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쪽에서 보니까 얼굴이 훨씬 더 예쁩니다. 오, 너무 괜찮죠? 가격이 적혀져 있지 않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철화이네요. 여기 쌩얼이 큰 게 여기 두 개가 분지를 했습니다. 분지를 했고 여기도 쌩얼이 있고 여기가 철화가 엮여져 있어요. 그래서 좀 군데군데 철화가 풀리면은 조금 더 풍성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또 큰 아이들이 새로 들어와져 있는 상태이고요. 요 아이도 들어와져 있네요. 여기에 있던 아주 큰 아이들 다 판매가 되었어요. 여기 분지를 하는 건지 이런 모습이 있어요. 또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시고요. 요거 금은 남아져 있네요. 금은 워낙에 몸값이 거하죠. 25만원 합니다. 그래서 금은 남아져 있고요.
군기 대품이 들어와져 있습니다. 가격은 4만원 하네요. 이렇게 20cm가 넘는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지금 군기가 물은 빠진 상태이고요. 군기 물들어서 이렇게 진한 갈색 오렌지 색감으로 물들면 참 예쁜 아이인데 4만원 합니다. 이렇게 큰 아이들 대품이에요. 보이시죠? 이렇게 더 정보 필요하시면 사장님한테 한번 또 여쭤보시고요. 온슬로우 금도 가격은 12만원에 있습니다. 아유, 얼굴 예쁜 것 좀 보세요. 요 물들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요렇게 얼굴이 큽니다. 몸값이 거한 만큼 얼굴도 크면서 이렇게 촘촘하게 엮여져 있어요. 12만원에 큰 아이 있고요. 아마빌레 대품이에요. 가격은 4만원에 있습니다. 4두로 되어져 있고요. 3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미스타 대품이에요. 5만원 합니다. 아미스타 대품 쭉 한번 또 둘러보셔요. 얼굴이 크죠? 그래서 굳혀져도 얼굴은 조금 크게 남을 것 같고요. 이렇게 큰 대품 군생은, 이런 아이들이 큰 대품 군생들은 몸값이 거한 거 보면 이제 나올 확률이 적기 때문에 수량이 아마도 부족하면 또 몸값이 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큰 얼굴, 아미스타 군생 큰 아이가 이렇게 두 포트가 들어와져 있고요. 라자가 2만원에 있습니다. 요건 큰 몸매 있으면 요게 3개, 요게 양쪽으로 있어요. 2만원에 요 아이들 두 포트가 있고요. 알소토니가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알소토니. 여기에 지금 손톱만, 구근이한 손톱만 합니다. 요거는 뭐 8만원에 이제 백화 같은 경우에는 나오더라고요. 여기 꽃대가 더 물고 있어요. 두 개 물고 있고 요것도 조금 꽃대가 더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요렇게 꽃대를 또 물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쁘네요. 요거는 요것도 구근은 요 손톱만 하지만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 아이고 너무 예쁘죠? 이렇게 백화가 있습니다. 핑크 마녀, 이번 주에는 핑크 마녀 철화가 들어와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핑크 마녀가 철화하고 가격은 엄청 차이 나죠. 이게 지금 핑크 마녀가 요게 물은 살짝 빠진 것 같고요. 하엽이 지금 조금 지고 있어요. 요게 지금 엄마 몸에서 핑 둘러서 자구가 나와진 아이가 가격은 2만원 하는데요. 핑크 마녀가 인기가 많아요. 조금 색이 더 빠진 아이 있고 색이 조금 더 진하게 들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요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색이 살짝 빠진 듯 합니다. 요 아이들은 가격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파스텔 철화도 가격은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파스텔 철화예요. 2만원에 요 아이들, 어우, 파스텔 철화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12cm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페스티벌 철화도 있어요. 요거 한 포트 남아져 있는데 예쁘게 철화가 엮여져 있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너무 예쁘게 엮여져 있죠. 페스티벌 철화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스타마크도 가격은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4두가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지금은 이제 물이 빠진 상태라서 뭐 색감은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요 아이들이 아주 고급스러운 색감을 나타내죠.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실루엣도 요 아이들은 가격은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생장점이 무너져서 자구를 이렇게 많이 품어준 것 같아요. 실루엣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퓨어러브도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죠. 이거 묵둥이거든요. 층수도 이렇게 많아요. 요게 퓨어러브가 묵둥이가 되면은 요 층수가 아주 많이 생기는 아이들이거든요. 퓨어러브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실루엣 대품 군생인데요. 요거는 이제 6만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 지금은 이제 물이 빠져서 그렇게 예쁘다 그 모습보다는 이렇게 군생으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얼굴에 삥 둘러서 자구가 있고요. 이것도 엄마 몸에 있으면 삥 둘러서 이렇게 자구가 있습니다. 까멜리아가 25,000원에 여기 10cm 풀분에서 둘, 넷, 여섯, 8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5두로, 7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요 아이들은 이제 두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워낙에 요 까멜리아를 좋아하십니다. 워낙에도 몸값이 거하게 나왔다가 이렇게 가격이 착해지니까 다들 또 좋아하셨어요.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스카이 로즈인데요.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이것도 물들면 참 예쁘고요. 자구를 이 아이들은 이렇게 삥 둘러서 품어주고 있더라고요. 가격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노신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노신 같은 경우에 요게 지금 초록초록하고 물이 빠진 상태라서 이 아이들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 지금 요 모습으로 봐서는 완전히 물들었을 때 어떤 모습인지 상상이 안 되시는데 요거 미인 종류이기 때문에 요 아이들 살구빛, 분홍빛, 약간 아이보리 색감 전부 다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물이 들어갑니다. 헤븐스 게이트 군생인데요. 한 포트 남아져 있어요. 요거 헤븐스 게이트 군생으로 빙 둘러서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실루엣은 소개해드렸죠. 20,000원에 이렇게 15cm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성형 군생도 요 30,000원에 요 빙 둘러서 5두가 되어져 있는 아이가 있고요. 요거는 3두 있고 이쪽에 철화인지 이렇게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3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조이너스는 가격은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큰 몸이 있으면 이렇게 빙 둘러서 자구들이 있어요. 조이너스도 물들면 붙여지면 참 예쁜 아이들이죠.
오아뷰티 외두도 소개를 해드렸죠. 근데 이 아이들은 군생이에요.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둘, 넷, 여섯, 칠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색다른 거 좋아하시면 이 아이로 한번 또 키워보셔요. 얼굴 크면서 요게 잎장 끝이 이렇게 조금 하트 모양처럼 되어져 있지요. 예, 손톱도 이 정도 되어져 있고요. 로제트 참 예쁘죠. 잎장이 조금 작으면서 잔잔하면서 촘촘하게 아주 많이 있어요. 예, 이런 아이들 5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온슬로우도 있습니다. 온슬로우가 3두도 있고요. 5두도 있고요. 여기는 두수가 더 많고요. 여기도 더 많습니다. 이런 온슬로우가 가격은 적혀져 있진 않지만 이렇게 예쁘게 굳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들었을 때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죠. 연지곤지도 가격은 2만원 하는데요. 이렇게 세 포트 남아져 있어요. 요거는 5두라서 얼굴이 조금 작지요. 요거는 3두로 되어져 있는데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슈퍼 미니마가 가격은 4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슈퍼 미니마 요 12cm 풀분에 있는 아이들, 무거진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서로 밀고 올라가고 있죠. 동글동글하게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잡혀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또 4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롤리폴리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게 이제 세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이것도 또 좋아하시는 분이 따로 계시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이제 일반 군미니보다 팍팍 나가지는 않죠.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뻐요. 예전에 외두만 해도 가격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군생으로 해서 3만원에 나와져 있네요. 슈퍼볼 블랙 마디바 소개를 해드렸죠. 요거 이제 이렇게 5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요거는 수입이 되어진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분갈이만 해서 올려진 상태이고요. 완전히 굳혀진 아이들이죠. 요렇게 보면은 18cm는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많이 묵어지면서 프릴도 있고 잎장도 통통하게 되어진 아이고요. 층수도 이렇게 많아요. 지금은 이제 수입이 되면서 아무래도 포장이 되어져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살짝 벌어진 느낌들은 있는 것 같고요. 이 아이들은 이제 뿌리 내리면서 굳혀지면서 이렇게 촘촘하게 엮여지겠죠. 요 아이들. 오, 요 특별하죠. 요게 프릴이 엮여져 있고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돌기는 보이진 않아요. 이것도 돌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오, 너무 멋있죠. 특별한 매력입니다. 슈퍼볼 작은 아이들도 물론 있는데 이렇게 큰 아이들은 가격은 8만원 하더라고요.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있고요.
홍매화 철화도 엄청 큰 아이죠. 대품이죠. 30cm가 넘습니다. 요거 화분 빼고 요 홍매화만 15만원 하는 아이들이죠. 생얼이 있으면서 철화가 엮여져 있어요. 그래서 항상 보면은 생얼이 조금 공간을 채워주면은 훨씬 더 멋진 모습을 하더라고요. 수형이 동그랗게 예쁘게 잡히기도 합니다. 요거는 이제 15만원 하고요. 요 홍매화 철화 요 아이는 7만원 합니다. 이게 철화가 이쪽으로 이렇게 쏠려서 있습니다. 생얼도 있고요. 요게 18cm 정도 되는 화분에 7만원에 있고요. 홍매화 이 아이들도 묵둥인데요. 가격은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15cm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지금은 뭐 초록초록하죠. 목대는 다 목질화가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요게 8cm, 6cm, 뭐 이렇게 15cm 정도 있는 아이들 가격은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게 수연이, 요게 프릴 수연일까요? 엄청 얼굴 큰 수연이 있습니다. 요게 묵둥이에요. 목대 보이시죠? 얼굴 크고요. 동글동글하게 얼굴을 이렇게 예쁘게 다 잡혀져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할로윈 철화 이렇게 대품을 소개를 해드렸죠. 철화예요. 오, 무겁네. 무거워서 뭐 잘 돌아가지도 않습니다. 생얼도 있고요. 철화가 엮여져 있는데 지금은 물은 살짝 빠진 상태라도 참 예쁘죠. 약간 갈색 톤이 나오면서 매력적인 모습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커요. 30cm가 넘는 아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또 남아져 있네요. 요거는 7만원에 소개를 해드렸고요. 캐시미어 철화인데요. 요 캐시미어 철화도 생얼도 같이 있고 철화도 엮여져 있죠. 요게 캐시미어하고 거의 할로윈하고 많이 비슷하잖아요. 언뜻 보면 잘 물이 빠져서 잘 모를 정도 되는데 요 아이들은 이렇게 입장에 보면 뒤쪽에도 일자선이 있고요. 앞쪽에도 일자선이 있어요. 할로윈 철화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맨질맨질합니다. 일자선이 없는데 이 아이들은 일자선을 가지고 있어요. 앞뒤로, 입장 앞뒤로 가지고 있고, 아무래도 캐시미어가 색감은 조금 더 붉은 톤, 진한 붉은 톤이 가지고 있죠. 할로윈이 브라운 색감이 조금 강하면 요 캐시미어 같은 경우는 좀 진한, 요거는 이제 6만원 하는데 사이즈라든가 이런 거는 한번 여쭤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온슬로우 대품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온슬로우가 둘, 넷, 여섯, 여덟, 10개, 아가들까지 10두 정도, 요 아이는 10두 정도 됩니다. 요 아이들은 얼굴 큰 아이들이 6두 정도 되고요. 이렇게 큰 온슬로우가 가격은 얼마일까요? 35,000원에 있습니다. 35,000원에 이렇게 큰 대품도 있고요. 요 아이들 색감 좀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온슬로우 요 아이들이 금이에요.
금이 색감이 훨씬 더 예쁜 아이들이잖아요. 아유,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사이즈라든가 요거 또 궁금하신 분들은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세요. 아유, 예쁘네요. 요거는 온슬로 철화인가 봐요. 오, 온슬로 철화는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요게 이제 하나하나 낱개로 풀릴 수도 있겠지만은 이런 모습이에요. 온슬로 철화는 많이 소개를 못 해드린 것 같은데 철화가 있는 것도 같고요. 가격이 적혀져 있지는 않는데 혹시 또 너무 예쁘죠? 이렇게 금이라고 합니다. 여기 온슬로 백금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온슬로 백금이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습니다. 아우, 너무 예쁘네요. 트럼소도 가격 2만원에 이렇게 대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이제 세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환엽이라서 잎장도 크고요. 엄청 큽니다. 요게 지금 20cm 풀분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잎장 한번 보세요. 엄청 크죠? 네, 계절금이 들으면 빨개서 더 훨씬 예쁠 것 같아요. 트럼소 이렇게 큰 아이는 처음 봤어요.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잎장도 환엽이라 크고 넓다 보니까 통통한 것도 엄청 통통합니다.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티벳 장미인데요. 티벳 장미가 이렇게 구근이 큰 아이들도 있고 작은 아이들도 있어요. 티벳 장미 이렇게 구근이 큰 아이들은 가격은 3만원 합니다. 조금 작은 아이들이 몸값이 살짝 낮더라고요. 이렇게 구근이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거든요. 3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복카사나 몬스터 있습니다. 요것도 많이 굳혀졌죠. 요게 빨갛게 물들면 완전히 빨간 색감으로 또 물이 들더라고요. 요 정도 지금 빨갛게도 들어가져 있고요. 요 정도면 많이 굳혀진 아이들로 보입니다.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일본 나탐인데요. 가격은 3만원 합니다. 일본 나탐이라는 아이가 또 따로 있어요. 어우, 여기 엄청나게 많이 잡혀져 있지요. 자구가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이게 20cm가 넘는 아이들입니다. 일본 나탐 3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링클 마리아 자연군생인데요. 이 아이들도 3만원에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거는 얼굴 큰 얼굴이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요게 철화처럼 여기가 주름이 이렇게 엮여져 있어요. 여기는 생얼이 있고 꼭 철화 같은 느낌? 아니면 이제 나중에 하나씩 또 분리가 될 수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철화 같은 느낌으로 요 앞에 이두가 있고요. 3만원에. 가격 엄청 착하지요. 어우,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이런 아이들 워낙에 몸값이 있던 아이들이라 또 구입하고 싶고 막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연두 장미하고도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이 있죠. 네, 링클 마리아 자연군생 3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나나우꾸미니도 요게 20cm 풀분에서 여기 엄마 몸이 있으면 빙 둘러서 자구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 아이들은 이제 조금 더 굳혀져야 되겠죠. 조금 굳혀져서 떼글떼글해지면 훨씬 예쁘겠죠. 물들어서 예쁘겠죠. 아트델리도 소개를 해드렸죠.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엄청 착하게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 그래도 아트델리 이렇게 많이 묵어진 아이예요. 이 정도 입장이 짧아졌고요. 이 아이들이 있고요. 휴밀리스도 가격 10,000원 합니다. 입장 통통한 거 보세요. 입장도 짧아졌고요. 통통하고요. 이렇게 9cm 풀분에서 요 정도 엄마 몸에서 자구로 있는 아이들. 아마도 이제 이런 아이들을 외두에서 자구들을 품어준 것 같아요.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턱시판 철화도 가격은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9cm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잔잔하게 엮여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빅레도 철화도 가격은 15,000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생얼하고 이렇게 있어요. 묵둥이라서 색감은 요 색감을 많이 안 빼고 이렇게 예쁘게 남아져 있거든요. 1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농기시마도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게 5두가 딱 하나가 남아져 있어요. 6두는 먼저 다 빠지고 5두가 하나가 남아져 있네요. 드로잉도 가격은 20,000원에 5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는 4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이제 많이 붙여야 되죠. 이렇게 작게 해서 적신군생으로 해서 이 아이들 묵둥이로 키워보면 이제 돈 버는 거죠. 묵둥이는 아직까지는 몸값이 있더라고요. 파차이 군생도 소개해드렸는데 4두로 되어져 있어요. 20,000원에 남아져 있는 아이들 3두, 3두, 4두로 되어진 아이가 있고요. 플로리디티도 가격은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 아이들 20,000원에 있고요. 멜랑꼬리 22,000원에 4두가 한 포트가 <laughs> 남아져 있습니다. 엘샤 자연군생인데요. 가격은 12,000원에 있습니다. 엘샤 자연군생이 여기 지금 외두에서 빙 둘러서 자구들을 나와준 아이들인가 봐요. 이 아이들이 자연군생 12,000원에 이 아이들 붙여보면 너무 예쁘겠죠. 엘샤가 아직까지도 몸값이 있는데 이렇게 착하게 나와져 있고요. 블랙 아이즈 가격은 15,000원 합니다. 요거 지금은 물은 빠져 있죠. 이렇게 해서 5두가 요거는 7두가 있어요. 블랙 아이즈. 블랙 아이즈 같은 경우에는 물들면 더 진한 색감으로 되어져 있고요. 동그랗게 말아서 이 아이들은 정말 또 고급스러운 아이들이죠. 15,000원에 있습니다. 간도리스 철화가 15,000원에 있습니다. 철화예요. 지금은 물은 빠져서 요 색감으로 남아져 있네요. 아미스타도 가격은 8,000원에 4두로 되어져 있는데 지금 굳혀지고 있어요. 안쪽에서 나오면서는 요 조금 작게 나오고 있죠. 굳혀지는 느낌이 들죠. 아이들 8,000원에 또 착하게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미스타까지 또 예쁜 아이들, 가격 착한 아이들, 대품들 다 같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